안녕하세요. 작가 김새해입니다. 오늘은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 이 책을 보기로 할 건데요. 여기 백일 페이지, 백일 페이지에 어, 사람을 살리는 말, 사람을 재능을 꽃피우는 말에 대해서 해드릴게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좋은 점을 칭찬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칭찬해주냐? 찾아야 된대요. <laughs> 우리가 뷔페 가면 내가 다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는데 뭐 외국에 있는 어떤 호텔 뷔페나 이런 데 가면 음식, 음식이 나랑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어, 야, 저 코너에 가면 저거 있어. 저거 맛있어. 괜찮아 라고 알려주면 거기 가갖고 먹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찾아내는, 숨어있는 그거를 찾아내서 이렇게 키우, 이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초등학생, 중학생 같은 어린아이는 이렇게 잘 보고 탁 찾아내는 거예요. 찾아낸 다음에 칭찬해 주는 거예요. 네. 응석을 받아주는 게 아니고요. 좋은 부분을 발견하면 바로 그 즉시 칭찬해 주는 거죠. 와, 정말 이걸 잘하네. 대단해. 어머, 이거 정말 좋아. 너무 잘했는데 열심히 한번 해볼래? 애들은 되게 단순해서 칭찬을 들으면 이렇게 우쭐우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점을 발견할 때마다 바로 칭찬을 해줘야 된대요. 기쁜 마음에 그럼 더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더 잘하게 되고, 잘하면 또 칭찬을 받고, 칭찬을 받으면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이게 이렇게 선순환이 막 되는 거예요. 좋은 방향으로 에너지가 흐르게 되는 거죠. 아무리 재능이 뛰어난 사람도 넌 안 돼, 넌 나빠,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멍청해, 쓸모없어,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정말로 정말로 쓸모없고 멍청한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한테 아, 너는 참 멋있다, 너는 이걸 참 잘하는구나 라고 말해주면 정말 잘하고 멋있게 성장해요. 네, 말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꽃피게 할 수도 있고 시들게 할 수도 있죠. <laughs> 꽃피게 할 수도 있고 시들게 할 수도 있어요. 재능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은, 음, 저 사람은 이걸 재능이 있는데 이 사람 재능이 없잖아 라고 흔히 말하지 않는 게 좋대요. 왜? 왜냐? 재능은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 명언이 나와서 제가 별을 막 달아놨거든요. 적어보세요, 여러분. 재능은 있거나 없는 게 아니라 얼마나 끄집어냈는가의 문제다. 재능은 있거나 없거나가 아니라 얼마나 끄집어냈느냐의 문제라, 문제다. 그러니까 재능은 누구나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그 숨은 재능을 끄집어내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세상에서 말하는 재능 있는 사람은 누군가 알맞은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재능을 끄집어내준 것이다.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김연아 선수도 어렸을 때 스케이팅 하는데, 어, 머리는 작고 팔다리가 길어서 그때 얘는 스케이트 피겨 해야 된다고 말해줬잖아요. 재능 있는 사람이 알맞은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알려줬고 그 뒤로도 계속 많은 스승들을 만나가지고 결국은 역사의 한 획을 그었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처음 시작했을 때 재능을 끄집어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재능이 없는 사람은요, 재능이 없는 게 아니고 그 잠재된 재능을 발휘하도록 도와준 이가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누구를 만나던 간에 그 사람의 잠재된 재능을 이렇게 발휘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요즘에 채팅창에 육십 대에 그림 시작하셨다고 어떤 분께서 이렇게 남겨주셨거든요. 육십 대인데 시작했다고. 그분이 잠재된 재능, 그림을 그리고 싶은 마음이 계속 있었는데 육십까지 그릴 시간이 없었다가 육십 이후에 이제 그리게 됐다. 그 뒤로 적절한 방법으로 이 재능이 발휘가 되면 또 얼마나, 어, 얼마나 얼마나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어요. 여러분도 칭찬해 주세요. 내가 나를 칭찬하는 거 저는 되게 좋게 생각해요. 저도 한창 힘들고 그럴 때 누구한테 격려받고 싶은데 아무도 나한테 격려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해서 너를 사랑해, 너를 믿어, 넌 잘하고 있어 라고 저한테, 저한테 문자를 보내면 저한테 오거든요. 그렇게 항상 했어요. 그리고 막 남의 밑에서 막 손가락질 받으면서 일하고 그럴 때 일 잘 못해서 욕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 정말 일을 잘 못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좀 적응하면은 일을 잘하는데 처음에 못했을 때 정말 욕 많이 먹었는데 그때 제가 저한테 문자를 김 대표님 최고입니다 막 이렇게 <laughs> 보냈어요. 너무 그 대표 소리가 한번 듣고 싶은 거예요. 사장님 소리 말고 대표님 소리가 듣고 싶었어요. 지금은 작가님 소리도 듣고 대표님 소리도 듣거든요. <laughs> 나중에는 이제 회장님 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김새해 회장님 막 이러면 <laughs> 생각만 해도 너무 재밌지 않아요? 되게 엄마면서 회장이면서 화가면서 작가면서 와 멋지다. 그렇게 적절한 방법으로 여러분도 여러분한테 그 말을 들려주세요. 그 말이 뿌리를 내리면 잘하거든요. 네. 상대방의 말을 듣고 우쭈리하면서 자신감을 가진 거, 그건 꼴사나운 게 아니에요. 미래를 향해서 더 크게 날개짓 할 수 있는 멋진 둔감력이죠. 여러분이 어, 제가 아까 김 대표, 김 회장님 보면서 아! 막 이러잖아요. 이게 미래를 향해서 더 크게 이렇게 날개짓 하는 거래요. 우리 날아갈까요? <laughs> 대표님, 사장님, 어, 작가님, 화가님, 아티스트님, 여러분이 원하시는 호칭으로 여러분을 계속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백이십 살의 내가 나에게 어떤 말을 보낼까? 내가 서른 살에 잘 안 돼. 아, 마흔 살에 잘 안 돼. 어, 쉰 살에 잘 안 돼. 어, 막 나이가 육십, 칠십이라서 잘 안 되라고 했을 때 백이십 살에 내가 나한테 뭐라고 말해줄까?
아니야, 조금만 더 견디면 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재능을 끄집어내는 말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계속 정말 내 편인 나와 함께 대화를 나눠보셨으면 해요. 미래를 향해서 더 크게 날갯짓 할 수 있는 멋진 둔감력. 오늘은 네, 나는 둔감하게 살기로 했다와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